집사들 여행 동안 펫시터분께 다비와 새벽이를 부탁드렸어요. 다비는 워낙 어릴 때부터 사람과 지내다 보니 사람에 대한 거리낌이 전혀 없는데 새벽이는 겁이 많아서 항상 옷방에 숨어서 안 나오더라고요. 반면 다비는 펫시터분이 뭐 하시나 항상 지켜봐요. 물을 갈아주시고 화장실 청소까지 끝난 후에 마지막으로 간식 타임! 다비는 꼭 자기 앞에 갖다 줘야 먹더라고요. 다비는 이제 펫시터님이랑 익숙해진 게 보이네요. 펫시터님께서 간식 그릇에 treat을 두고 가셨어요. 펫시터님 나가시자마자 등장하는 새벽. 아직 경계 중인 새벽이 주위를 두리번거린 후 바로 간식 그릇으로 가서 treat을 맛있게 먹네요. 다비가 착하게 새벽이 treat을 남겨준 것 같아요. Treat을 다 먹고는 화장실로 가서 볼일을 보는 새벽이. 신선한 물을 먹고 나온 다비예요. 배가 고픈지 사료를 먹습니다. 아이들 움직임에 따라 카메라를 이리저리 움직였더니 그 소리에 반응하는 새벽이에요. 그래도 집사 없어도 둘이 잘 있는 모습을 보니 마음이 조금 놓였어요. 다비를 보고 사냥을 준비하는 새벽이. 터널을 통과해 다비를 잡으러 온 새벽이와 엄청난 속도로 도망치는 다비. 드디어 우다다하는 모습을 담을 수 있나 싶었는데요. 그러나 평소와 달리 한 번의 잡기놀이만 하고 끝난 우다다. 아쉽다고 생각한 순간 놀 마음이 없는 다비와 약간 민망한 새벽이에요. 카메라가 자꾸 움직이니 신경 쓰이나 봐요. 이날은 냥이들 이름을 불러보았는데요. 더 혼란스러워하는 것 같아서 더 이상은 하지 않았어요. 옷방으로 피해버리는 새벽이. 이날도 펫시터분께서 냥이들을 봐주셨어요. 다비를 많이 예뻐해주시는 펫시터님. 이날도 간식을 야무지게 먹습니다. 오늘은 사냥놀이도 해주셨어요. 다비가 뭘 좋아할지 몰라 이것저것 해보시는 펫시터님.
처음엔 심드렁한 것 같더니 아예 누워서 재밌게 노는 다비예요. 다비는 평소에도 사냥놀이 할 때 잘 드러눕곤 하는데요. 집사 없는 동안 사냥놀이를 못해서 무료할 수 있었을 텐데 잘 놀아주셔서 펫시터님께 감사했습니다. 펫시터님이 나가시고 그제서야 양지트 밖으로 나오는 새벽이. 역시나 바로 간식 그릇으로 향합니다. 오늘도 착하게 새벽이 트릿을 남겨놓은 다비예요. 기지개도 쭉쭉 펴고 이제 본격적으로 활동을 시작하려는데 자꾸 따라다니는 카메라가 신경 쓰이는 냥이들. 잠깐 멈칫했지만 다행히 신경 안 쓰는구나.
아, 미안.
다비 밥 먹으러 왔는데 또 질척거리는 집사들. 만족한 식사를 끝낸 다비의 뒷모습이에요. 세수도 야무지게. 갑자기 방문 열기 스킬을 스스로 터득하게 된 새벽이. 새벽이도 다행히 밥 잘 먹고 잘 있는 모습이에요. 이날은 펫시터분이 오셨을 때 라이브로 못 봤는데요. 다녀가신 후 보니 오늘도 냥이들이 잘 지내고 있었어요. 새벽 비행기로 돌아온 집사들. 공항에서 오는 길에 캠을 켜보니 쉬고 있는 다비와 순찰 중인 새벽이가 보였어요. 어둠 속에서 레이저 뿜고 있는 새벽이와 다비.
새벽, 다비, 다비, 잘 있었어요? <laughs> 거기 올라가 있어. 새벽, 음, 어디 갔다 왔냐고 또 잔소리해요. 새벽아, 너 왜 서재 문 열어 자꾸? 응? 서재 문 닫아놓으면 열고, 닫아놓으면 열고. 응? 이그. <laughs> 새벽, 일로 와봐. 거기 갔어. <laughs> 에이, 새벽 일로 와. 잘 있었어? <laughs>
여행이 취미였던 집사들이 냥이들 데려온 이후로는 여행도 잘 못 가고 여행을 가서도 냥이들 걱정이 한가득이에요.
새벽.
집사들 여행마저 줄이게 하는 매력적인 냥이들이랍니다. 오늘도 다비와 새벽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